지훈은 누구보다 성실했습니다. 밤늦게까지 보고서를 만들고 아이디어를 고민했죠. 하지만 그 결과는 언제나 팀장 박상무의 이름으로 발표됐습니다. 대표 앞에서 성과를 자랑하는 상사. 지훈의 이름은 단 한 번도 언급되지 않았습니다. 그의 노력은 철저히 가려졌습니다. 한계에 다다른 결국 지훈은 지쳐갔습니다. 밤마다 회사 불빛 아래서 자신에게 물었죠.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서 뭐가 달라질까? 결국 그는 사직서를 냈습니다. 떠나는 날 박상무는 비웃으며 말했습니다. 세상 물정 모르네. 그 성격으론 어디 가서도 버티기 힘들 거야. 지훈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이고 회사를. 하지만 세상은 생각보다 공평했습니다. 지훈은 다른 회사에서 진심으로 일하는 사람들과 성장했습니다. 그의 성실함은 곧 인정으로 돌아왔고 이제 그는 중요한 프로젝트의 책임자가 되었습니다. 어느 날 중요한 거래처 미팅이 있었습니다. 지훈은 문 앞에서 담당자의 이름을 보고 잠시 멈춰섰습니다. 회의실 안에는 예전 팀장 박상무가 있었습니다. 지훈 씨, 오랜만이네. 지훈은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. 이번 거래 제가 결정권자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그 순간 모든 것이 뒤바뀌었습니다. 한때 권력을 휘둘렀던 상사는 이제는 고개를 숙여야 하는 입장이 되었습니다. 권력은 영원하지 않습니다. 지위는 언제든 바뀔 수 있고 진심은 결국 사람을 이깁니다. 누군가의 노력을 빼앗는 대신 그 가치를 인정할 때 비로소 진짜 리더가 됩니다.